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, 천구백구십칠 년식 일 층 빌라 총 매매가 삼천구백만 원인 초급 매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매물 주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 매물 남동구 간석동입니다. 인천 일 호선 간석 오거리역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초중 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. 재래시장과 등산로 있어 생활권도 좋습니다. 내부 영상입니다. 실평수 열세 평 나오는 방 두 개 구조 좋은 일 층 빌라입니다. 싱크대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. 큰 방 사이즈도 여유있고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. 작은 방에 베란다가 있습니다. 보일러 이천십구 년 제품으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. 매물 육백구십이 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식 전용가대지가 십일 점 칠 평, 삼 점 사 평인 일 층 빌라입니다. 공시가격 삼천육백삼십만 원, 총 매매가 삼천구백만 원에 나온 급매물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